먼저 요는 T 이십 보행식 라이노의 청소기고요. 청소 폭은 이제 오백 밀리미터, 이십 인치 정도 나오는 제품입니다. 이제 정수통은 사장님 보시면 깨끗한 물은 이쪽으로 여시면 되고, 요거는 사십오 리터까지 들어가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로 물 차는 이제 정수가 깨끗하게 차는지 안 차는지 보실 수
게이지가 보여요.
네.
있고, 세수는 요 관 있죠.
네. 네.
요 관을 이렇게 해서 뚜껑을 이렇게 막고 계시다가 열고 막으신 다음에
연 다음에 먼저 연 다음에 손으로 가린 다음에 내려서 하시면 되고,
네.
쏟으시면 되고,
학교에서는 보통 양동이에 버려서 조금씩 차면 양동이에 버려서 거기 이제 뭐 그 걸레 빠는데 거기 버리고, 걸, 변기에 버리시면 안 돼요.
뭐 변기나 네. 네.
걸레 빠는데 버리시고 거기에 이물질은 다 걸러서 쓰레기통에 버리셔야 돼요.
네.
그 다음에 폐수가 차 있는지 안 차 있는지는 여기로 보시면 되고요.
네.
음.
그 넘치거나 그건 어디 따로?
여기가 이제 보면은 폐수흡입
그거는 이제
아, 네.
차단볼이라고 해서 볼이 여기 위로 올라가 버려요.
네. 네.
그리고 나중에 여기 보이잖아요.
음.
이렇게 물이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보여요. 약하게.
네.
예, 보이고 거기 볼이 올라가서 더 이상 안 빨아요.
알겠습니다. 네.
얘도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
음.
네.
예, 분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옆으로 약간 옆으로 갈게요.
얘는 충전을 거실 때는
충전기 빼고.
네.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거시면 되는데, 이제 충전 먼저 연결하실 때는 얘를 이렇게 딱 소리 날 때까지 꼽아 주신 다음에 콘센트를 먼저 꼽아 주셔야 되고,
네. 먼저 꽂고 나서 콘
음.
예, 이제 충전기를 뺄 때는 반대로 역방향으로 이렇게 꽂고 이렇게 뽑아 주시면 돼요.
네. 네. 콘센트 빼고 네. 네.
기계 사용 오래 안 하실 때는 여기 배터리거든요.
네. 네.
배터리를 빼놓으면은
이 배터리를 분리를 해 놓으면 배터리가 안 먹어요.
네.
거의 안 먹으니까 이제 그거는 한 삼 개월 한 번씩 충전하시면 돼요.
네. 삼 개월에 한 번씩이니까 이게 방전되기 전에 충전을 하는 게 좋다는 거죠?
예, 저렇게 안 쓰면. 그렇죠.
자,
방전이 거의 안 돼요. 저렇게 놓으면.
네.
그리고 나중에 충전할 때 이런 데도 꽉 연결되게, 연결 부위가 만약에 느슨하게 되면 열이 발생해서 화재 위험이 있죠.
네. 혹시 안전 네.
예, 그 다음에 스퀴즈 조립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음. 약간 가운데로 갑시다.
예, 스퀴즈를 하셔갖고 요거만 이렇게 풀어주시고, 되게 직관적인 제품이에요.
네. 네. 네.
보시면은 그래서 사이에다가 그냥 이렇게 걸어만 주시고 돌려만 주시면 돼요.
오, 네네. 네.
다음에 호스를 얘는 여기 이렇게 걸게끔 되어 있거든요.
네.
그래갖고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고 꼽아 주시기만 하면 돼요.
네.
호스를.
네.
이거 내린 다음에 꼽을게.
예.
방금 보셨듯이 스퀴즈 올리고 내리는 거는 얘로 해주시면 되고, 이제 브러쉬를 내리는 거는 요 우측에 발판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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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밟아, 밟으셔갖고 좌측으로 꺾어주시면
왠지
아, 네.
브러쉬가 내려가요.
네.
요건 이제 상차를 하셨을 때도 이렇게 브러쉬를 내려주시면 여기 브레이크 역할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브러쉬 이렇게 올리, 올리, 올리시고 이제 상차를 하시면 얘가 흔들리겠죠.
네.
그래갖고 상차를 하실 때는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내려주시는 게, 예, 뭐 묶으신다든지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내리고 나서 네.
이제 이 상태로 이제 청소를 하시면 되는데, 깨끗한 물 여으시고 전원을 켜세요.
네. 네.
그럼 여기 사용 시간이 나오고, 이제 얘가 흡입 버튼이에요.
네. 네.
흡입 버튼이고, 브러쉬 이제 돌아가는 버튼이고, 얘는 물 분사가 되는 버튼이에요.
네. 네. 네.
그냥 세 개 다 눌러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얘는 따로 전자식이 아니라서 이렇게 밀고 이렇게 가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멈추실 때는 세 개만 이렇게 꺼주시면 되고요.
네.
다음에,
배터리 양은 요렇게 이제 보면은 가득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제 노란불 나오면은 이제 조금 얼마 못 쓰니까 충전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빨간불 나오면은 충전을 해야 된다 하시면 돼요.
다음에
네.
그리고 물 필터.
이동하실 때는, 예, 이동하실 때는 이렇게,
음, 음.
올리고 다 올리고 예.
예, 경사로 같은 데 특히나 이렇게 하고 올려주셔야 스퀴즈가 안 찢어져요. 수명이 오래 가고요.
네.
다음에 물 필터는 겨울철에 저희가 이걸, 이게 물 필터라 그래요.
네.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구멍이 있어요.
네. 네네. 아, 네.
보시면 여기 이제, 여기 이제 물이 흐르는 솔밸브가 있거든요.
네네. 보여요. 네. 네.
근데 여기에 이렇게 수분기가 남아 있으면, 예, 이렇게 해갖고 이거 끼워주시기만 하면 되는데, 겨울에는 이걸 빼놓으셔야 돼요.
얼어버리면 깨져버려 저기가. 그래서 겨울에만
안 그러면
그러니까 이거는 원래는 항상 그
끼워져 있는데
끼어져 있는 거예요.
끼워져 있는 건데 겨울에는 이게 팽창 얼 수
물이 들어가면 팽창,
예,
있으니까 빼놓으라는 거죠.
그렇죠.
예, 플라스틱이니까
그렇죠. 그리고
네.
깨져버려요.
네.
물이 또 잘 안 나오면은 그때도 빼서 청소를 하셔야 돼.
예.
필터가 보니까.
네네. 네.
보시면 필터를 여기 사이를 보시면요, 이렇게 망처럼 되어 있거든요.
네. 아, 네네.
여기 이물질들 막 껴있을 거예요.
그래서 청소하셔야 돼요.
네.
그러시면 그냥 물에 넣으셔갖고 이렇게 이렇게
음, 음.
네네.
저어주시면 청소가 됩니다.
네.
그리고 물량 조절하는 거는 요거 이제 여기, 여기 있죠.
물량 조절은 여기 노란색 밸브가 있고요.
네.
요거를 이제 오른쪽으로 돌려주면은, 예, 예,
이렇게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고,
네.
이렇게 되면,
여기 물이 안 나오는 거고, 여기에 물이 물량을 많이 해주시는 거예요.
안 나오는 거고 이게 지금
예,
예,
최고로 많이 튼 거죠.
음, 물량 그걸로 이제 조정하시면 되고요.
최고로 열어놓은 거죠.
네.
겨울철에 보관하실 때는 반드시 저거를 물 다 빼주시고, 얘도 물량을 최대로 해갖고 가만히 놔둬버리세요.
네.
그 다음에
네, 물.
얘는 이렇게 분리가 되는 이유가 폐수가 완전히 끝까지 안 빠져요.
음,
그래갖고 요것만 이렇게 분리해 주시고 얘도 그냥 뭐 분리하셔도 되고요.
네.
폐수 좀 어느 정도 버리신 다음에 뚜껑 드신 다음에
네. 네.
나중에 이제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가서 이제 저기가 생겨
그래갖고 쏟아버리면
어, 그냥 여기 하면은 물이 이제 이쪽으로 나오는.
주시면 돼요. 이쪽으로 해서 버리게 하는 거죠.
예, 예, 이쪽으로 열,
네네.
응, 응.
열려갖고 이렇게 버리고, 버려지거든요.
네.
그 다음에
배터리 한 분리 한 번만 발.
배터리도 가려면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예, 배터리 분리하는 거예요.
네. 한 번만.
어,
배터리는
네. 제가 혼자 이거를 차에 넣고 해야 될 일이 있을 것 같아서.
혼자요. 이거 다 분리해야 되는데, 그러면 다 빼갖고 빼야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아, 완전히 그,
완전히 빼야 돼요. 한 개씩 한 개 다 빼야 돼요.
예.
둘 다 이런 풀고, 예, 풀어서 빼고 또 당겨서 풀고 해야 돼요.
아, 이거를 이거 이렇게 돌려서 빼야 된다는 거죠? 어, 음,
좀 불편해요.
그건 지금 이거 상태가 몇 킬로일까요? <laughs>
요 상태가 예.
두 명이서 한번 들어보세요. 두 명이서 한번 들어보세요.
그래도
저거 한번 빼고, 네.
앞쪽, 예, 요거만, 요건 어차피 따로 빼니까 스퀴즈도 빼고,
스키즈 뺄게요. 스키즈 무게가 한 거의 팔 킬로그램 정도 나올
스퀴즈가 엄청 무거워.
어, 스퀴즈 빼고.
거예요.
뺄 수 있는 거 다 빼고 한번
예.
네, 네네.
둘이 들어보세요. 한번 프레임 내가
느낌,
기자분 있으시면은
들면은, 음.
느낌만, 네, 네.
그래갖고 얘는 편리하게 여기 걸어 두시면 돼요.
평소에, 네. 네.
스키즈가 이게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무거워요.
네.
한번 들어보실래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만큼을 빼는 거예요.
묵직하네. 이거 자체가, 예,
한번 둘이 들어보세요. 한번.
스키즈가 무거운 이유가 얘가 이제 무거워야 예, 압착이 잘
예. 눌려야 이게.
음.
돼서 잘 되거든요. 하실 때 잘 잡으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예, 이제 내리면 돼요.
어, 이 정도면, 네네.
그 정도.
솔은, 솔은 어떻게, 뭐 할까요?
솔은
솔은 올린 다음에
올리시고 지금 저희가 솔을 빼놨어요.
네.
그냥 끼우고 빼고 하면 돼요.
어, 그냥 거기에 이제,
그냥. 예, 요거 맞춰놓고 그냥 브러쉬 돌려버리면 돼요. 그냥 가운데 놓고
음,
여기 솔이에요.
아, 네네.
요거 이제 빼는 거는 그냥 쉽거든요. 그냥
일단 끼워 놔 보세요.
요건 마루강식 사용해 보시죠.
약간
네네.
이렇게 놓고 가운데 놓고
그냥 가운데쯤에 이렇게 놔주시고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요거를 내린 다음에 이렇게 대충 어느 정도 이렇게 맞춰, 어, 맞아 들어갔죠.
내리고,
이 상태에서 그냥, 예, 이 상태에서 그냥 됐어.
아, 아, 네네. 그냥, 그냥 느낌 삼아서,
들어간
그러면
어,
거예요.
맞춰져요. 예.
이렇게 이제 네, 들어갔어요.
할 때, 또 빼, 뺄 때는, 네.
끝났어요. 뺄 때는 보통 새 걸 때는 그냥
아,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만 원래는 이제 빠져야 되는데 딱 물려있기 때문에 손으로 빼야 돼. 손으로 팍팍 해갖고 풀어야 돼.
음, 아,
근데 경사로 같은 데 올라가실 때 걸리잖아요. 그럼 지가 빠져요.
네.
응. 팍 돌려보세요. 팍팍.
아, 반- 반대편이, 어, 이쪽으로 도나? <laughs> 도는 면 반대로,
팍 돌리셔야 돼.
음.
이렇게 이쪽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은 네, 이제 나중에 이제 부하 많이 받고 하면 조금 더 빠, 힘들게 빠지고 그래요.
음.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그 다음에 브러쉬도 사용 안 하실 때는 분리하셔갖고 마루와 패드도 저희가 오래 쓰려면 여기 한 번씩 닦아주면 오래 쓰잖아요.
네네. 네. 네.
이제 뭐 이물질이나 물 같은 거 묻었을 때 녹슬지 않게끔만 이렇게 사용 안 하실 때 한 번씩 닦아주시면.
음, 네네.
음. 여기도 폐수도 이제 나중에 보면은 좀 이제 흙 같은 게 많으니까 그런 거 마지막 할 때 다 빼주시면 되고요.
네. 네.
겨울에 얼리시면 안 되고, 이제 충전이 사용 시간이 만약에 이게 한 처음에 세 시간 나오다가 이제 두 시간, 한 시간 나오면은 이제 불편하면 그때 이제 가셔야 돼요.
네.
배터리도.
그렇죠. 이게 새거 만에 갈면 어느 정도?
네.
오.